안녕하세요 여러분. 국방과 첨단 기술의 세계를 쉽고 흥미롭게 전해드리는 dreamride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더욱 진화한 대한민국의 전략 순항미사일 현무 아이아이아이엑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과연 이 미사일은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으며 예상 가격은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현무 삼 시리즈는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장거리 지대지 순항미사일로 정밀 타격 능력을 핵심으로 하는 전략 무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천이십육 년에 공개된 현무 아이아이아이엑스는 기존 아이아이아이에이, 아이아이아이비, 아이아이아이씨 모델을 기반으로 사거리, 정확도, 생존성을 한층 강화한 확장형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엑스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Extended Range와 Enhanced Capability를 동시에 의미하는 개량형 버전입니다. 현무 아이아이아이엑스의 가장 큰 특징은 향상된 사거리입니다. 기존 현무 삼 시리즈가 최대 천오백 킬로미터 안팎의 사거리를 보였다면 아이아이아이엑스는 약 이천 킬로미터 이상으로 확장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는 한반도 전역은 물론 전략적 억제 범위를 크게 넓혀주는 요소입니다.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은 단순한 공격 수단이 아니라 상대의 도발을 억제하는 강력한 방어 전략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현무 아이아이아이엑스는 저고도 비행 능력이 강화되었습니다. 지형 추적 비행 시스템을 통해 산악 지형과 해안선을 따라 초저고도로 비행하며 적 레이더에 탐지될 확률을 최소화합니다. 최신형 터보팬 엔진이 적용되어 연료 효율성과 비행 안정성이 개선되었고 전자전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항법 시스템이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유도 방식 역시 주목할 부분입니다. 아이아이아이엑스는 관성항법 장치와 위성항법 시스템을 복합적으로 활용하며 종말 단계에서는 지형대조항법과 영상 유도 기술이 적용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오차 범위를 수 미터 이내로 줄여 고가치 표적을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밀도는 군사시설, 지휘통제센터, 탄도미사일 기지 등 전략적 목표물에 대한 효과적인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탄두 중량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약 오백 킬로그램급 고폭 관통 탄두가 탑재되어 지하시설이나 강화 콘크리트 구조물에 대한 파괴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필요에 따라 다양한 유형의 탄두를 선택적으로 운용할 수 있어 임무 성격에 맞는 맞춤형 타격이 가능합니다. 발사 플랫폼도 다양화되었습니다. 현무 아이아이아이엑스는 이동식 지상 발사대에서 운용이 가능하며 일부 개량형은 해군의 수직 발사 체계에서도 운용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동식 발사대는 생존성을 크게 높여주며 발사 위치를 예측하기 어렵게 만들어 전략적 유연성을 확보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현무 아이아이아이이엑스 한 발이 예상 단가는 약 이십억 원에서 삼십오억 원 사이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는 적용되는 유도 시스템, 탄도 종류, 생산 물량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량 생산 체계가 안정화될 경우 단가는 다소 낮아질 수 있지만 첨단 전자 장비와 정밀 부품이 포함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고가의 전략 무기로 분류됩니다. 물론 단순히 가격만으로 가치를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 전략 무기의 핵심은 억제력입니다. 현무 아이아이아이엑스는 실제 사용보다는 존재 자체로 상대에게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한 발이 가격이 수십억 원에 달하더라도 국가 안보와 억제 효과를 고려하면 충분한 전략적 가치를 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대한민국은 자주 국방 역량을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으며 현무 아이아이아이엑스는 그 상징적인 결과물 중 하나입니다. 해외 기술 의존도를 줄이고 독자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확보한 순항미사일 기술은 한국 방위산업의 수준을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특히 정밀유도 기술과 소형 터보팬 엔진 기술은 향후 무인기, 차세대 미사일 체계 개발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국제 안보 환경이 빠르게 변화하는 가운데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은 선택이 아닌 필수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현무 아이아이아이엑스는 단순한 무기 체계를 넘어 대한민국의 전략적 자율성과 방위산업 경쟁력을 상징하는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추가 개량형이 등장할 가능성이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 표적 식별 기술이나 스텔스 설계가 더욱 강화된 차세대 모델이 개발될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현무 아이아이아이엑스는 그 진화의 중간 단계일 뿐 기술 발전은 계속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현무 아이아이아이엑스 순항미사일의 주요 특징과 예상가격, 그리고 전략적 의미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미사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한민국의 방위 기술 발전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dreamrides는 빠르고 정확한 국방 및 첨단 기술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